자, 벌써 주말입니다. 요즘 뭐 한 것도 없이 이렇게 참 시간이 빨리 지나간다고 느껴지는 요즘인데, 오랜만에 이 동북아시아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이 채널에서 오랫동안 지켜봐 주신 분들은 뭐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은, 저는 이 중국과 일본의 일과 지인들 때문에 매우 자주 왔다 갔다 했습니다. 물론 이제 그때 만났던 사람들이랑 이런 뭐 정치 이야기나 뭐 사업상의 갈등을 일으킬 만한 이야기들은 피했던 것도 사실입니다. 근데 하지만 이 접대를 좀 받다 보면, 혹은 뭐 제가 술을 한 잔 살 기회가 생기면 서로 어쩔 수 없이 조금씩 새어나오기도 하는데, 이 국제관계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계시는 게, 중국과 일본을 비롯해서 이 러시아까지 사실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정치에 굉장히 훨씬 더 많이 무관심합니다. 먹고 살기도 바쁘고 뭐 가족들 건사하기도 바쁜데, 뭐 누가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가 되던 뭐 그게 뭐 독재를 하든 말든 투표라는 것 자체를 해본 적도 없고, 심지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오로지 국가를 위해서, 국익을 위해서라는 이런 전체주의 사상에 나도 모르게 이미 빠져들어가 있는 거죠. 윤석열이 이번에 미국 연설에서 전체주의 사상에 대한 이 비판을 하고 다니던데, 극우주의 사상도 크게 분류하자면 이 전체주의 사상과 정말 한 끗 차이입니다. 국가와 이념을 위해서 개인과 노동자들을 희생시킨다는 점에서는 매우 닮아있는 모습입니다. 저는 그래서 일반적인 중국 사람들과 일본 사람들을 그렇게 안 싫어합니다. 독재자 시진핑이랑 대대손손 헤쳐먹는 저 일본 우익 정치인들이 정말 극혐인 거지, 중국 인민들이나 일본 백성들을 미워해서 뭐합니까? 어차피 우리 또래 쟤네들은 투표할 줄 자체를 모르는데. 저는 중국 산동이랑 그 일본 간사이 지역으로 가면 거기 지내는 동안 나름 재워줄 친구들도 있습니다. 걔네들도 한국 들어오면 우리 집에 자기도 하고요. 얘네들은 그렇게 부족함 없이 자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제가 가끔 야 니네 나라는 왜 그따위냐, 왜 그 모양이냐, 아니 뭐 술 한잔 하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해도 별말 안 합니다. <laughs> 아니 뭐 어쩌라고 이러지. 지들도 그런다니까요. 어차피 안 바뀌어. 내가 뭘 할 수 있는데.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중국 사람들 아이폰도 많이 쓰고 테슬라도 엄청 탑니다. 중국에 있는 제 친구들은 닛산하고 랜드로버 타고 다닙니다. 그런데 왜 한국 제품은 안 쓸까요? 단순히 이런 혐한 감정 그런 것 때문에? 그럼 미국은 지금 뭐 전쟁을 한 해 만에 이지랄을 하고 있는데 말이 안 되잖아요. 결국은 이 제품이 좋으면 대체 불가 상품이 되면 그게 이 미국산이든 일본산이든 간에 사다가 쓴다는 말입니다. 대표적인 게 이 밥통이야, 밥통. 중국에서 전기밥솥 하면은 쿠쿠야. 가격이 그렇게 싸지도 않습니다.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하는 부분이 있는데요. 우리나라 이 바이오 헬스케어 제품들 무조건 가야 됩니다. 중국의 고령화, 이제 저기서는 뭐 랴오링화 뭐 이렇게 해야 알아먹는데 심각합니다. 그리고 엄청나게 폭발적입니다. 연간 제가 알기로 수백 수천 조 단위입니다. 이걸 놓치고 있다는 겁니다.
우리는 뭐 중국에서 불어오는 황산에 오염먼지네 이러고 있지만은 사실 아직까지 쟤네들은 우리 대한민국에 대한 이미지가 물도 깨끗하고 환경도 괜찮은 그런 나라입니다. 또 마지막으로 이 K 콘텐츠, 불법으로 이걸 시청하는 그렇게 즐기고 있는 중국인들의 숫자가 정말 수억 명에 달합니다. 유튜브도 막혀있고 넷플릭스 가입도 안 돼 있는데 오징어 게임, 뭐 우영우, 글로리 이런 거 진짜 모르는 사람이 없어. 제가 물어보잖아요. 다 알아요. 그런데 솔직히 이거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할 말이 없어. 그 뭐 누누TV인가? 뭐 그거 1,000만 명이 본다며. 아니 그래도 가입 대비 이 불법 시청자가 엄청나게 많다 손 치더라도 어쨌든 돈이 되는 건 맞잖아. 중국에도 팬층이 두터워지고 그렇게 되면 돈 내고 볼 사람들 꽤 많습니다. 정말 아깝잖아요. 게다가 우리 문화를 이것보다 더 효과적으로 알릴 방법이 있나? 제가 우리 K 콘텐츠 가수들 진짜 칭찬하는 게 해외 무대 많이 서는데 거기서도 우리나라 말 이 가사로 노래를 하시더만, 작년에 그 이정재 씨인가 에미상 남우주연상 받고 그 수상소감 말할 때 마지막에 한국어로 이야기했죠. 아, 정말 이런 거 좋아. 자, 이처럼 뭐 중국 사람, 일본 사람 할 거 없이 저기 러시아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뭐 대한민국 이미지 그렇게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. 우리가 진짜 중국 사람들 너무 싫어해서 그렇지 저기는 물건 괜찮고 가성비 나쁘지 않으면 못 팔 이유가 없어요. 지금 윤빡통이 계속 뭐 미국이랑 일본에 너무 사대를 해서 그렇지 적으로만 돌리지 않으면 된다니까. 지금 대한민국 점점 가난해지고 있습니다. 우리같이 무역국가가 적자를 못 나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? 1년이 넘도록? 도대체 지금 어딜 봐서 지금의 외교 경제정책 맞다고 씨부리는 겁니까? 진짜 대가리에 총 맞은 거 아닌 이상 이런 말이 튀어나오냐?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. 팔아먹을 수 있는 국가들은 어딜 가든 팔아먹으러 가야 됩니다. 적으로만 돌리지 않으면 돼요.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주말은 편안하게 보내시고 저는 또 매일 여러분들께 리포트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3, 2, 1.
Do you think about me now? Yeah, all the time, yeah, all the time. I got no time to lose. 내 길었던 하루 난 보고 싶어. 라타타타 울린 심장. I got nothing to lose. 널 좋아한다고. 라타타타 울린 심장.